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 정명환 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뱀띠 운세 알려드리겠습니다. 양력으로 사월달, 오월달, 유월달입니다. 공일 년 신사생, 신사생분들은 사월달에 땅에 새싹이 좀 돋아나죠? 꽃을 이제 피우죠. 나의 앞길이 좀 문이 활짝 좀 열린다고 봐요. 단지 이성간에는 좀 다툼, 다툼이 있고 구설이 따를 수 있으니 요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월달에는 답답했던 친구들은 주위 사람, 또 인연이나 기인의 도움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좀 많이 있어요. 답답했던 분들은 기인의 도움을 받는다면 좀 쉽게 답답했던 일이 좀 풀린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유월달에는 내가 계획했던 일이 순조롭게 좀 풀린다고 할 수가 있어요. 단지 유월달에는 좀 초심을 잃지 말으셔야 돼요. 바닷가 가는 같은데 놀러 가시는 분들은 특히 물 조심하시고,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은 교통사고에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팔십구 년 기사생, 기사생분들은 사월달부터 내가 계획했던 대로 좀 잘 풀린다고 보면 돼요. 단지 내가 초심만 잃지 않으시면 하는 일이 좀 잘 풀리고 금전에 좀 문도 열린다고 봐요. 오월달에는 좀 고민거리나 답답했던 일은 끌고 가지 말고 해결만 잘하면 잘 풀린다. 유월달에는 소통이나 거래가 좀 잘 이루어져요. 그래서 하는 일이 잘 되고 금전의 문도 좀 답답했던 분들은 좀 열린다고 보면 돼요. 유월달에는 초심만 잃지 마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칠십칠 년 정사생, 정사생 분들은 사월달에 좀 답답했던 분들은 좀 초심만 잃지 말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케팅 문이 좀 문이 열린다고 보면 돼요. 오월달에는 고민거리나 답답했던 분들은 인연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들어와요. 유월달에는 답답했던 분들은 초심만 잃지 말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금전의 문도 좀 열어지고 하는 일이 좀 잘 풀린다. 육십오 년 을사생, 을사생 분들은 사월달에 답답했던 분들은 거래나 소통에 문이 좀 잘 열린다고 봐요. 좀 바빠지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초심만 잃지 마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월달에는 고민거리를 잘 해결, 해결만 하시면 새로운 기, 기인이나 인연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어요. 기인의 도움을 받는다면 좀 잘 풀린다고 할 수가 있어요. 유월달에는 계약서나 도장 계획하셨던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판단 실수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으니까 요거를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아무 무탈하게 넘기실 수가 있겠습니다.
을사년 닭띠 운세 알려드리겠습니다. 양력으로 사월달, 오월달, 유월달입니다. 구십삼 년 계유생, 계유생분들은 사월달에 내가 계획했던 일, 새로운 창업이나 계획했던 일들은 금전에 무리하지 않는 한 시작하셔도 되겠습니다. 들어오는 운의 기운이 좋아요. 오월달에는 거래소통의 기운이 좀 문이 활짝 열려 있지요. 금전에 좀 답답했던 분들은 좀 열어지는 그런 기운이고요. 단지 주위 사람과 구설이 좀 따를 수 있으니 요것만 잘 지켜가시기 바랍니다. 유월달에는 고민거리, 답답했던 분들은 좀 기인이나 인연에 좀 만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. 팔십일 년 신유생, 신유생분들은 사월달에 고민거리, 답답했던 일을 정리를 좀 잘하라. 정리만 잘하면 잘 풀린다. 단지 사월달에는 판단 실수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. 요것만 잘 비켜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사월달에는 핸드폰 메시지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오월달에는 새로운 인연이나 기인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어요. 좋은 인연을 만난다면 답답했던 일이 좀 슬슬슬 풀리는 그런 기운이에요. 그리고 금전문도 쉽게 열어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유월달에는 변동이나 이동 계획했던 분들은 실천으로 옮겨도 될 것 같아요. 같습니다. 그런 운기가 좋아요. 단지 먼 거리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교통사고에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육십구 년 기유생, 기유생분들은 사월달에 내가 계획했던 대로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답답했던 일들도 좀 풀리고 숨통이 튼다고 보면 돼요. 단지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도와주는데 주위에서 나를 좀 힘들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어서 요것만 잘 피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월달에는 힘드셨던 분들은 초심만 잃지 마시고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답답했던 분들은 금전문도 좀 열리고 답답했던 일이 좀 잘 풀린다. 유월달에는 새로운 인연이나 기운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어요. 답답했던 분들은 하는 일이 잘 풀어지겠습니다. 오십칠 년 정유생, 정유생분들은 가정에 좀 화목이 좀 중요하죠. 자손으로 인한 고민이 좀 올 수가 있어요. 이것만 잘 해결하시면은 무탈하게 넘길 수가 있겠습니다. 오월달에는 기운의 운기는 잘 흐른다고 보면 돼요. 답답했던 일들은 좀 슬슬 풀린다. 단지 건강에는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. 유월달에는 고민거리, 답답했던 일들은 해결을 하려면은 해결이 좀 잘 되겠어요. 답답했던 일은 해결만 잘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. 단지 운전하시는 분들은 교통사고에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소띠 운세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십칠 년 정축생, 정축생 분들은 사월에 조금 마음의 변화, 변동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. 하는 일에 좀 짜증이 난다든가 좀 마음의 변화가 좀 올 수가 있으니 요거만 잘 마음을 추스리고 초심만 잃지 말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월 달에는 고민거리 답답했던 거는 좀 쉽게 풀어버리시고 그러면 내가 계획했던 일이 술술 잘 풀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유월 달에는 새로운 계획서나 서류, 도장 이런 거에 들어가는 분들은 판단 실수할 수 있으니까 좀 신경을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무탈하게 유월 달에 넘어갈 수가 있어요. 또 운전하시는 분들은 교통사고에 좀 조심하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팔십오 년 을축생, 을축생 분들은 사월 달에 좀 답답했던 분들은 꽃이 펴서 잘 풀린다고 보면 돼요. 금전이 좀 답답했던 분들은 좀 열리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. 계획대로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월 달에는 계획했던 일, 새롭게 창업을 계획했던 분들은 금전에 무리하지 않는 한 계획했던 분들은 하셔도 괜찮아요. 기운이 잘 흐르고 있어요. 유월 달에는 좀 답답했던 분들은 확 열린다고 봐요. 거래나 소통에 좀 문이 잘 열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주위에서 인연이나 기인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잘 술술술 풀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칠십삼 년 계축생, 계축생 분들은 사월 달에 좀 답답하고 힘드신 분들은 주위에서 인연이나 기인의 좀 도움도 받을 수가 있, 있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. 초심만 잃지 않으시면 무난하게 넘어갈 것 같아요. 오월 달에는 내가 답답했던 거, 고민거리는 해결하려면 해결이 좀 쉽게 되겠어요. 끌고 가지 마시고 답답했던 거는 털어버리시면 쉽게 풀린다고 봐요. 유월 달에는 내가 열심히 하는데 주위에서 나를 좀 힘든 그런 기운들이 좀 있어요. 이거만 잘 엮이지 않고 가시면은 잘 풀린다고 봐요. 또 고민거리나 판단 실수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어요. 이것만 잘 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육십일 년 신축생, 신축생 분들은 사월 달에 내가 계획했던 일이 조금씩 안 맞고 좀 틀어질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어요. 계획했던 일들이 잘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집에 청소하는데 조금 고치는 것 같은 거는 동토가 날 수 있으니까 요거는 잘 기억해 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월 달에는 구설이나 관세수가 따라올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으니까 요거는 잘 해결하시고 풀고 가시면 될 것 같고, 계약서나 서류, 도장 이런 기운이 좀 좋아요. 계획했던 분들은 하셔도 되고요. 유월 달에는 질질 끌다가는 그런 고민거리는 해결하려면 쉽게 해결할 수가 있겠어요. 단 판단 실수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으니까 요거는 잘 꼼꼼히 체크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휴대폰 메시지 요거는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교통사고에 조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